헤이 고수!
966번. 다음 영상을 보고 확인되는 가장 위험한 상황은? 1번 우측 정차 중인 대형 차량이 출발하려고 하는 상황. 2번 반대 방향 노란색 승용차가 신호위반을 하는 상황. 3번 우측 도로에서 우회전하는 검은색 승용차가 1차로로 진입하는 상황. 4번 빗길 주행 중 수막 현상이 발생하는 상황. 정답 3번 우측 도로에서 우회전하는 검은색 승용차가 1차로로 진입하는 상황. 967번. 다음 영상을 보고 확인되는 가장 위험한 상황은? 1번 앞쪽에서 선행하는 회색 승용차가 급정지하는 상황. 2번 반대 방향 노란색 승용차가 중앙선 침범하여 유턴하려는 상황. 3번 좌회전 대기 중인 버스가 직진하기 위해 갑자기 출발하는 상황. 4번 오른쪽 차로에서 흰색 승용차가 내 차 앞으로 진입하는 상황. 정답 4번 오른쪽 차로에서 흰색 승용차가 내 차 앞으로 진입하는 상황. 968번. 다음 영상을 보고 확인되는 가장 위험한 상황은? 1번 반대 방향 1차로를 통행하는 자동차가 중앙선을 침범하는 상황. 2번 우측의 보행자가 갑자기 차도로 진입하려는 상황. 3번 반대 방향 자동차가 전조등을 켜서 경고하는 상황. 4번 교차로 우측 도로에 자동차가 신호위반을 하면서 교차로에 진입하는 상황. 정답 4번 교차로 우측 도로에 자동차가 신호위반을 하면서 교차로에 진입하는 상황.
969번. 다음 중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횡단하는 어린이를 보호하기 위해 도로교통법규를 준수하는 차는? 1번 붉은색 승용차, 2번 흰색 화물차, 3번 청색 화물차, 4번 주황색 택시. 정답 3번 청색 화물차.
970번. 다음 영상을 보고 확인되는 가장 위험한 상황은? 1번 교차로에 대기 중이던 1차로의 승용 자동차가 좌회전하는 상황. 2번 2차로로 진로 변경하는 중 2차로로 주행하는 자동차와 부딪히게 될 상황. 3번 입간판 뒤에서 보행자가 무단횡단하기 위해 갑자기 도로로 나오는 상황. 4번 횡단보도에 대기 중이던 보행자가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 진입하려는 상황. 정답 3번 입간판 뒤에서 보행자가 무단횡단하기 위해 갑자기 도로로 나오는 상황. 971번. 다음 영상을 보고 확인되는 가장 위험한 상황은? 1번 주차금지 장소에 주차된 차가 1차로에서 통행하는 상황. 2번 역방향으로 주차한 차의 문이 열리는 상황. 3번 진행 방향에서 역방향으로 통행하는 자전거를 충돌하는 상황. 4번 횡단 중인 보행자가 넘어지는 상황. 정답 3번 진행 방향에서 역방향으로 통행하는 자전거를 충돌하는 상황.
972번. 다음 중 교차로에서 횡단하는 보행자 보호를 위해 도로교통법규를 준수하는 차는? 1번 갈색 SUV차, 2번 노란색 승용차, 3번 주홍색 택시, 4번 검정색 승용차. 정답 4번 검정색 승용차.
973번. 다음 영상에서 예측되는 가장 위험한 상황은? 1번 화물차의 미등 및 반사체 등이 잘 보이지 않아 추돌할 수 있다. 2번 화물차가 1차로로 차로를 변경할 경우 충돌할 수 있다. 3번 고장난 차를 피해 2차로로 차로를 변경할 때 1차로를 주행하는 차와 충돌할 수 있다. 4번 고장난 차를 피해 2차로로 차로를 변경하여 주행 중 견인차가 갑자기 출발할 경우 충돌할 수 있다. 정답 1번 화물차의 미등 및 반사체 등이 잘 보이지 않아 추돌할 수 있다.
974번. 다음 영상에서 예측되는 가장 위험한 상황은? 1번 첫 번째 교차로를 통과할 때 반대편 1차로의 차가 직진할 수 있다. 2번 전방의 녹색 신호를 보고 교차로를 빠르게 통과하다 물이 고인 곳에서 미끄러질 수 있다. 3번 공사 구간 2차로를 주행 중 1차로를 주행 중인 차가 갑자기 좌측 차로로 차로 변경한다. 4번 두 번째 교차로에서 우회전 후 전방 2차로의 차가 도로 우측에 주차할 수 있다. 정답 2번. 전방의 녹색 신호를 보고 교차로를 빠르게 통과하다 물이 고인 곳에서 미끄러질 수 있다.
975번. 다음 영상에서 예측되는 가장 위험한 상황은? 1번 전방에 사고 난 차를 피하려다 중앙분리대를 넘어갈 수 있다. 2번 전방에 사고 난 차를 피하려다 2차로의 전방 차량과 충돌할 수 있다. 3번 2차로 주행 중 3차로에서 내 차 앞으로 급하게 변경하는 차와 충돌할 수 있다. 4번 3차로로 주행 중 커브 구간에서 원심력에 의해 2차로로 주행하는 차와 충돌할 수 있다. 정답 3번 2차로 주행 중 3차로에서 내 차 앞으로 급하게 변경하는 차와 충돌할 수 있다.
976번. 다음 영상에서 예측되는 가장 위험한 상황은? 1번 교차로에서 우회전하기 위해 1차로에서 2차로로 차로 변경하는 순간 1차로에서 좌회전 대기 중 유턴할 수 있는 차. 2번 교차로에서 우회전할 때 반대편 1차로에서 좌회전할 수 있는 맨 앞차. 3번 교차로에서 우회전하였을 때 2차로에서 역주행하는 이륜차. 4번 교차로에서 우회전하여 주행 중 2차로에 주차하고 있던 차량에서 갑자기 출발할 수 있는 맨 앞차. 정답 3번. 교차로에서 우회전하였을 때 2차로에서 역주행하는 이륜차. 977번. 다음 영상에서 예측되는 가장 위험한 상황은? 1번 빠른 속도로 내리막 커브 구간을 통과할 때 원심력에 의해 우측 방호벽을 충돌할 수 있다. 2번 내리막 커브 구간을 지나 앞지르기 할 때 우측으로 방향을 바꾸던 앞차가 정지할 수 있다.
3번 앞서 가던 차가 무인 단속 카메라를 보고 급제동할 수 있다. 4번 무인 단속 카메라를 보고 속도를 줄이는 앞차를 앞지르기 할 때 반대편 도로의 차가 속도를 줄일 수 있다. 정답 3번. 앞서 가던 차가 무인 단속 카메라를 보고 급제동할 수 있다. 978번 다음 영상에서 예측되는 가장 위험한 상황은? 1번 1차로에서 주행하는 검은색 승용차가 차로 변경할 수 있다. 2번 승객을 하차시킨 버스가 후진할 수 있다. 3번 1차로의 승합 자동차가 앞지르기 할 수 있다. 4번 이면 도로에서 우회전하는 승용차와 충돌할 수 있다. 정답 4번. 이면 도로에서 우회전하는 승용차와 충돌할 수 있다.
979번. 다음 영상에서 운전자가 운전 중 예측되는 위험한 상황으로 발생 가능성이 가장 낮은 것은? 1번 골목길 주정차 차량 사이에 어린이가 뛰어나올 수 있다. 2번 파란색 승용차의 운전자가 차문을 열고 나올 수 있다. 3번 마주오는 개인형 이동장치 운전자가 일시정지할 수 있다. 4번 전방의 이륜차 운전자가 마주하는 승용차 운전자에게 양보하던 중에 넘어질 수 있다. 정답 3번 마주오는 개인형 이동장치 운전자가 일시정지할 수 있다. 980번 다음 영상에서 예측되는 가장 위험한 상황으로 맞는 것은? 1번 전방의 화물 차량이 속도를 높일 수 있다. 2번 1차로와 3차로에서 주행하던 차량이 화물 차량 앞으로 동시에 급차로 변경하여 화물 차량이 급제동할 수 있다. 3번 4차로 차량이 진출램프에 진출하고자 5차로로 차로 변경할 수 있다. 4번 3차로로 주행하던 승용차가 4차로로 차로 변경할 수 있다. 정답 2번 1차로와 3차로에서 주행하던 차량이 화물 차량 앞으로 동시에 급차로 변경하여 화물 차량이 급제동할 수 있다.
981번 교차로에서 직진하려고 한다. 이때 가장 주의해야 할 차는? 1번 반대편에서 우회전하는 연두색 차, 2번 내 차 앞에서 우회전하는 흰색 화물차, 3번 좌측 도로에서 우회전하는 주황색 차, 4번 우측 도로에서 우회전하는 검정색 차. 정답 4번. 우측 도로에서 우회전하는 검정색 차. 982번 다음 중 비보호 좌회전 교차로에서 도로교통법규를 준수하면서 가장 안전하게 좌회전하는 차는? 1번 녹색 신호에서 좌회전하는 녹색 버스, 2번 녹색 신호에서 좌회전하는 분홍색 차, 3번 황색 신호에서 좌회전하는 청색 차, 4번 적색 신호에서 좌회전하는 주황색 차.
정답 1번. 녹색 신호에서 좌회전하는 녹색 버스. 983번. 녹색 신호인 교차로가 정차 중이다. 도로교통법규를 준수하는 차는? 1번. 교차로에 진입하는 청색 화물차. 2번. 정지선 직전에 정지하는 흰색 승용차. 3번. 청색 화물차를 따라 진입하는 검정색 승용차. 4번. 흰색 승용차를 앞지르기 하면서 진입하는 택시. 정답 2번. 정지선 직전에 정지하는 흰색 승용차. 984번. 다음 중 딜레마존이 발생할 수 있는 황색 신호에서 가장 적절한 운전 행동을 하는 차는? 1번. 속도를 높여 통과하는 화물차. 2번. 정지선 직전에 정지하는 흰색 승용차. 3번. 그대로 통과하는 주황색 택시. 4번. 횡단보도에 정지하는 연두색 승용차. 정답 2번. 정지선 직전에 정지하는 흰색 승용차. 985번. 다음 중 교차로에서 우회전할 때 횡단하는 보행자 보호를 위해 도로교통법규를 준수하는 차는? 1번. 주황색 택시. 2번. 청색 화물차. 3번. 갈색 SUV차. 4번. 노란색 승용차. 정답 2번. 청색 화물차. 986번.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를 통과하려고 한다. 보행자 보호를 위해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통과하는 차는? 1번. 횡단하는 사람이 없어도 정지선에 정지하는 흰색 승용차. 2번. 횡단하는 사람이 없어 속도를 높이면서 통과하는 청색 화물차. 3번. 횡단하는 사람을 피해 통과하는 이륜차. 4번. 횡단하는 사람을 보고 횡단보도 내에 정지하는 빨간 승용차. 정답 1번. 횡단하는 사람이 없어도 정지선에 정지하는 흰색 승용차.
987번. 다음 영상에서 가장 올바른 운전행동으로 맞는 것은? 1번 1차로로 주행 중인 승용차 운전자는 직진할 수 있다. 2번 2차로로 주행 중인 화물차 운전자는 좌회전할 수 있다. 3번 3차로 승용차 운전자는 우측 후사경을 보면서 위험을 대비하고자 속도를 낮출 수 있다. 4번 3차로 승용차 운전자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을 때에도 우회전할 수 있다. 정답 3번 3차로 승용차 운전자는 우측 후사경을 보면서 위험을 대비하고자 속도를 낮출 수 있다.
988번. 교차로에 접근 중이다. 이때 가장 주의해야 할 차는? 1번. 좌측 도로에서 우회전하는 차. 2번. 반대편에서 직진하는 흰색 화물차. 3번. 좌회전하고 있는 청색 화물차. 4번. 반대편에서 우회전하는 검정색 승용차. 정답 3번. 좌회전하고 있는 청색 화물차.
989번. 아자형 교차로로 접근 중이다. 이때 예측할 수 있는 위험 요소가 아닌 것은? 1번. 좌회전하는 차가 직진하는 차의 발견이 늦어 충돌할 수 있다. 2번. 좌회전하려고 나오는 차를 발견하고 급제동할 수 있다. 3번. 직진하는 차가 좌회전하려는 차의 발견이 늦어 충돌할 수 있다. 4번. 좌회전하기 위해 진입하는 차를 보고 일시정지할 수 있다. 정답 4번. 좌회전하기 위해 진입하는 차를 보고 일시정지할 수 있다.
990번. 회전교차로에서 회전할 때 우선권이 있는 차는? 1번 회전하고 있는 빨간색 승용차, 2번 진입하려는 흰색 화물차, 3번 진출하고 있는 노란색 승용차, 4번 양보선에 대기하는 청색 화물차. 정답 1번 회전하고 있는 빨간색 승용차. 991번. 영상과 같은 하이패스차로 통행에 대한 설명이다. 잘못된 것은? 1번 단차로 하이패스이므로 시속 30km 이하로 서행하면서 통과하여야 한다. 2번 통행료를 납부하지 아니하고 유료도로를 통행한 경우에는 통행료의 5배에 해당하는 부가통행료를 부과할 수 있다. 3번 하이패스 카드 잔액이 부족한 경우에는 한국도로공사의 홈페이지에서 납부할 수 있다. 4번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는 군작 전용 차량은 통행료의 100%를 감면받는다. 정답 2번 통행료를 납부하지 아니하고 유료도로를 통행한 경우에는 통행료의 5배에 해당하는 부가통행료를 부과할 수 있다.
992번. 다음 중 이면 도로에서 위험을 예측할 때 가장 주의하여야 하는 것은? 1번. 정체 중인 차 사이에서 뛰어나올 수 있는 어린이. 2번. 실내 후사경 속 청색 화물차의 좌회전. 3번. 오른쪽 자전거 운전자의 우회전. 4번. 전방 승용차의 급제동. 정답 1번. 정체 중인 차 사이에서 뛰어나올 수 있는 어린이. 993번. 한적한 도로 전방에 경운기가 있다. 이때 위험 요소가 아닌 것은? 1번. 갑자기 경운기가 진행 방향을 바꿀 수 있다. 2번. 경운기에 실은 집단이 떨어질 수 있어 급제동할 수 있다. 3번. 다른 차량보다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앞지르기 할 수 있다. 4번. 앞차가 속도를 높이면서 도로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다. 정답 3번. 다른 차량보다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앞지르기 할 수 있다.
994번. 다음 영상에서 우회전하고자 경운기를 앞지르게 하는 상황에서 예측되는 가장 위험한 상황은? 1번 우측 도로의 화물차가 교차로를 통과하기 위하여 속도를 낮출 수 있다. 2번 좌측 도로의 빨간색 승용차가 우회전을 하기 위하여 속도를 낮출 수 있다. 3번 경운기가 우회전하는 도중 우측 도로의 하얀색 승용차가 화물차를 교차로에서 앞지르게 할 수 있다. 4번 경운기가 우회전하기 위하여 정지선에 일시정지할 수 있다.
정답 3번 경운기가 우회전하는 도중 우측 도로의 하얀색 승용차가 화물차를 교차로에서 앞지르기 할 수 있다. 995번 고속도로에서 진출하려고 한다. 올바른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1번 신속한 진출을 위해서 지체 없이 연속으로 차로를 횡단한다. 2번 급감속으로 신속히 차로를 변경한다. 3번 감속차로에서부터 속도계를 보면서 속도를 줄인다. 4번 감속차로 전방에 차가 없으면 속도를 높여 신속히 진출로를 통과한다. 정답 3번 감속차로에서부터 속도계를 보면서 속도를 줄인다.
996번. 다음 중 고속도로에서 도로교통법규를 준수하면서 앞지르기 하는 차는? 1번 검정색 차, 2번 노란색 승용차, 3번 빨간색 승용차, 4번 주황색 택시. 정답 1번 검정색 차. 997번. 안갯길을 주행하고 있을 때 운전자의 조치로 적절하지 못한 것은? 1번 급제동에 주의한다. 2번 내 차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린다. 3번 속도를 높여 안개 구간을 통과한다. 4번 주변 정보 파악을 위해 시각과 청각을 동시에 활용한다. 정답 3번 속도를 높여 안개 구간을 통과한다. 998번. 야간에 커브길을 주행할 때 운전자의 눈이 부실 수 있다. 어떻게 해야 하나? 1번 도로의 우측 가장자리를 본다. 2번 불빛을 벗어나기 위해 가속한다. 3번 급제동하여 속도를 줄인다. 4번 도로의 좌측 가장자리를 본다. 정답 1번 도로의 우측 가장자리를 본다. 999번. 다음 중 신호 없는 횡단보도를 횡단하는 보행자를 보호하기 위해 도로교통법규를 준수하는 차는? 1번 흰색 승용차, 2번 흰색 화물차, 3번 갈색 승용차, 4번 적색 승용차. 정답 1번 흰색 승용차. 1000번. 좁은 골목길을 주행 중이다. 이때 위험 요소가 가장 적은 대상은? 1번 주차된 차량을 피해 좌측으로 나오는 자전거, 2번 횡단하는 보행자, 3번 반대편에서 직진하는 이륜차, 4번 주차하고 있는 승용차. 정답 4번 주차하고 있는 승용차.
헤이, 고수!